그 다음 팔십사 번 보겠습니다. 어, 점토 지반으로부터 불결한 시료를 채취했습니다. 이 시료가 지름 오십, 길이가 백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네. 그지? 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직경이 오십이고, 예, 그 다음에 길이가, 예, 백이다. 요 얘기죠. 그죠? 예. 백. 예, 백. 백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 수분 질량, 수분 질량이 토탈 질량이죠, 그죠? 아유, 이게, 네, 토탈 질량이 예, 삼백오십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함수비가 사십 퍼센트다. 건조 밀도는 어떻게 되는가? 라고 되어 있죠. 건조 밀도, 건조 단위 중량이죠, 그죠? 건조 단위 중량. 건조 단위 중량은 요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네요, 그죠? 예. 즉 뭐냐면은 전체 체적에 대해서 흙만의 체적, 아, 흙만의 중량의 비율, 그것을 우리가 건조 단위 중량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단위 중량, 습윤 단위 중량, 뭐 건조 단위 중량 이런 것도 있었다, 그지? 어, 이런 것도 우리가 식을 다 있었다, 그지? 어, 어, 그거 잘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건조 단위 중량 전체 체적에 대해서 흙만의 중량의 비율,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뭐 흙만이 얼마나 있느냐, 이렇게 따지는 거지. 흙, 흙만이 얼마나 있느냐. 그래서 함수비는, 함수비는 중량 비율이죠. 중량 비율. 흙의 중량에 대한, 흙의 중량에 대한 물의 중량의 비율이 영 점 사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영 점 사입니다. 근데 전체 중량이, 전체 중량이, 전체 중량이, 토탈 중량이, 예, 예, 토탈 중량이, 어, 백, 삼백오십이라고 했잖아요. 그지? 예. 그럼 삼백오십에서, 어, 흙과 모래, 어, 흙과, 예, 물의 비율, 어, 비율이 영 점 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요게 물의 중량하고 흙의 중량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그지? 어. 그러면은 여기서 자, 얘를 넘기게 되면은, 얘를 넘기게 되면은 물의 중량은, 예, 영 점 사 더블유에스가 되겠죠, 그죠? 예, 그럼 정리하면은 영 점 사, 그다음 일 더블유에스네, 그지? 그러면 일 점 사 더블유에스 이렇게 되겠네, 그지? 예. 따라서 더블유에스는, 예, 일 점 사분의 삼백오십. 이러면은 흙만의 중량이 나오죠. 흙만의 중량, 흙만의 중량. 요게 나오네, 그지? 예. 그래서 삼백오십에 일 점 사 해볼까요? 예. 삼백오십에 나누기 일 점 사 이렇게 하면은, 예, 이백오십이 딱 나오네요, 그죠? 예. 이렇게 하면은 이백오십. 예, 그래서 이백오십이 나온 거다. 일 점 사가 어디서 나오는지는 이렇게 나오네, 그지? 어, 정리가 되네, 그죠? 네. 그 다음에 요것만 체적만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이백오십. 나중에 정리를 할 거고요. 어, 전체 체적을 구하면 요, 요거 체적 구하라는 거죠, 그죠? 어, 요, 요 면적에다가, 어, 요 길이 하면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사분의 파이 디 제곱. 음.
파이 곱하기 어, D가 오, 지금 여기가 어, 지금 단위가 보면 그램 per 센티메터 cubic 센티라고 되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길이를 다 센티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니까 오 센티미터라고 해주는 겁니다. 사실 뭐 이 문제에서 자릿수는 크게 중요하진 않죠, 그죠? 예. 혹시나 해서 한번 정리한 겁니다. 어, 사분의 파이 D 제곱 됐죠? 사분의 파이 D 제곱 곱하기 백 밀리미터니까 십 센티미터. 어, 이거 다 체적이 나왔죠, 그죠? 분모항 계산했습니다. 요 계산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백오십에다가 나누기 에, 알파 answer 이렇게 하시면은 한 번에 계산이 되죠. 그러면은 일 점 이칠삼, 일 점 이칠삼 이렇게 나오네, 그지? 그램 per 센티미터 삼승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죠. 지금 질량이 다 그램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램 바로 나왔고요. 예. 여기 보, 문제 보기에 있는 단위로 맞춰주는 거죠. 예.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